이전 회사를 다닐 때의 일이었다. 그 회사는 개발이 막 시작되는 구도심에 위치해 있었는데 지하철역에서 내려 회사로 가기 위해서는 지하도 하나를 꼭 거쳐야 했다. 그 지하도에는 몇몇 노숙자들이 항상 잠을 자거나 술을 마시며 구걸을 하고 있었는데 술을 먹고 싸움을 하거나 길을 가는 사람들에게 욕설을 하는 등 그 길을 지나다니는 사람들에게 큰 스트레스를 주었다. 몇몇 사람들이 경찰에 몇 번 신고도 해보았지만 노숙자들이 사라지는 것은 잠시뿐이고 하루도 지나지 않아 지하도는 다시 노숙자들로 붐볐다. 노숙자들의 행패보다 더욱 사람들을 힘들게 한 것은 여름이 되면 발생하는 악취였다. 오랫동안 씻지 않고 대소변을 본 자리에서 뒹구는 그들에게는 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악취가 났다. 여러모로 그 길을 걷는 것은 정말 곤욕스러운 일이었다. 하지만 혹시라도 노숙자들과 엮여 자신들에게 피해가 갈까 사람들은 그저 그들을 무시한 채 그 길을 계속 사용하는 수밖에는 없었다. 폭염경보가 계속되던 어느 해 우리 회사에 한 신입사원이 입사했다. 막 대학교를 졸업하고 열정으로 가득한 밝고 씩씩한 사람이었다. 하지만 가끔 직설적이며 할 말은 하고야 마는 성격 때문에 대인관계는 원만하지 못한 친구였다. 그녀 역시 그 지하도를 이용해 출퇴근을 했으며 노숙자들의 냄새와 행태에 몇 번이나 구청과 경찰서에 신고를 했다. 하지만 상황이 나아지지 않자 그 여직원은 겁도 없이 노숙자들에게 직접적으로 따지기 시작했다. 냄새나고 보기에도 안 좋으니 재활원 같은 곳에 가라며 노숙자들을 설득하기 시작한 것이었다. 사람들은 노숙자들에게 따지듯이 이야기하는 그녀를 걱정했으나 우려와는 달리 노숙자들은 별다른 반응을 보이지 않았다. 다만 자신들에게 악취가 난다고 직설적으로 말하는 그녀를 그저 무표정하게 쳐다볼 뿐이었다. 그런데 다음날 출근길에 거짓말 같은 일이 생겼다. 노숙자들이 모두 사라진 것이었다. 회사 사람들은 모두 그녀에게 감사 인사를 했다. 경찰도 해내지 못한 일을 그녀가 해낸 것이기에 사람들은 도대체 그녀가 어떻게 그들을 설득시켰는지 궁금해했다. 하지만 그녀 역시도 정확한 이유를 알지 못했다. 그저 자신이 하고 싶은 말을 했었고 노숙자들이 듣기에는 과한 표현이었지만 사실대로 이야기한 것들이 노숙자들의 마지막 자존심을 건드렸을 것이라고 판단했다. 뭔가 그럴듯한 이유가 있었던 것은 아니었지만 아무래도 상관없었다. 회사 사람들은 당연했지만 여지껏 만끽할 수 없었던 깨끗한 환경의 출퇴근길에 만족했다. 그 지독했던 냄새도 점점 옅어지고 있었다. 얼마 뒤 사무실에서 알 수 없는 악취가 희미하게 나기 시작했다. 어디선가 익숙한 냄새였다. 사람들은 더운 날씨에도 창문을 열어 통풍을 시켰지만 그 냄새는 날이 갈수록 점점 더 심해졌다. 얼마 지나지 않아 사람들은 그 냄새의 진원지를 찾았다. 그곳은 바로 얼마 전 노숙자를 쫓아낸 신입사원의 자리였다. 신입사원은 자신이 냄새의 범인으로 지목되자 누군가 자신의 물건에 악취를 묻힌 것이라며 오히려 다른 직원들을 의심했다.
하지만 며칠 뒤 사람들은 이제 그녀의 몸에서조차 이상한 악취가 나자 그녀를 점점 멀리하기 시작했다. 그제서야 그녀는 집안에서도 온통 이상한 냄새가 난다며 자신의 고민을 털어놓았다. 매일 빨래를 하고 새 옷을 사고 집안을 아무리 청소해도 향수를 통째로 써봐도 그 냄새는 계속되었다고 했다. 결국 극심한 스트레스와 사람들의 따돌림으로 그녀는 회사를 그만두고 말았다. 그리고 고향으로 돌아가 버렸다. 그녀가 회사를 그만두고 이사를 간 후 지하도에는 노숙자들이 다시 나타났다. 그리고 다시 악취가 시작되었다. 신입사원의 몸에서 나던 그 악취가.